X에 대한 이 차 방정식 이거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했을 때, 자, 요거의 값을 물어보는 거예요. 당연히 이 주어져 있는 식이 간단히 되겠지요. 그죠? 간단히 됩니다. 왜냐하면 여기에 이게 지금 근이 알파하고 베타니까 알파 제곱 마이너스 알파 k가 여기 있습니다. 그래요, 안 그래요? 그게 보인다라면 정리가 가능하겠구나. 우선은 알파가 근을 가지니 알파의 제곱 마이너스 k 플러스 일의 알파 플러스 삼이 뭐야? 이게 영이 성립하죠. 그죠? 그럼 이 형태에서 얘를 바꿀 수 있어요? 없어요? 있지요. 그죠? 전개를 하면 알파의 제곱 마이너스 k의 알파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삼이고 우리가 필요한 건 어디까지야? 여기까지 필요하죠. 여기까지 필요하고 상수까지 필요합니다. 맞아요? 그래서 알파의 제곱 마이너스 k의 알파 플러스 삼이 뭐가 되는 거야? 알파가 되는 건데 우리는 사가 필요하니 양쪽에 플러스 일을 해주겠습니다. 알았죠? 그럼 뭘 할 수가 있어? 어, 알파의 제곱 마이너스 k의 알파 플러스 사가 이게 알파 플러스 일이군. 됐어요? 그래서 내가 지금 흰색으로 밑줄 긋고 있는 얘가 뭐가 되는 거야? 알파 플러스 일로 정리될 것이고 형태가 똑같은 뒤에 것도 베타 플러스 일로 정리가 당연히 되겠지요. 베타가 이거의 근이기 때문에. 그죠? 그래서 얘를 구하면 돼요. 그래서 알파 베타 더하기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일이 영입니다. 그죠? 자, 근과 계수 관계. 자, 두 근의 합이 얼마예요? 근과 계수 관계로 해서 예, k 플러스 일이고 두 개의 곱이 얼마죠? 삼입니다. 그죠? 집어넣으면 k 값이 나오겠죠? 그죠?
아, 십이에요.
오케이. 어?
영이 아닌 것 같아요.
이게 십이야? 응, 십. 큰일 날 뻔했네. 삼 더하기 k 플러스 일 더하기 일은 십이고 k 플러스 오가 얘가 십이니 k 값이 얼마예요? 오더라. 이렇게 풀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무작정 전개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이거 무작정 전개하면 뭐, 뭐 돼요? 오스트랄로피테쿠스가 되는 거예요. 알았죠? 직립보행하던 인간이 뭐지?
호모 아니 사피엔스 아닌가요?
호모 사피엔스가 에렉투스 아니야? 호모 에렉투스. 사피엔스 생각하는 인간 아닙니까? 사피엔스? 생각하는 인간 에렉투스.
사피엔스 사피엔스 마지막 마지막
도구를 사용하는 인간이 뭐죠?
호모 에렉투스.
마지막에
사비엔스. 아, 몰라.
두 번 두 번 나오는 거 아니에요? 이름 두 번 두 번.
<laughs> 뭐?
그래, 호모 사피엔스.
호모, 호모, 호모. 어쨌든 호모지? 어쨌든 호모예요. <laughs> 호모입니다.
호로 호로
호모. <clears throat> 아... 자, 해보겠습니다. 자, 두 정수 에이비에 대하여 복소수를 제곱하면 마이너스 사다. 복소수를 제곱해서 실수가 나왔습니다. 그 복소수는 뭔가요? 순허수죠. 이 마이너스 사에 여러분들 이런 문제 나왔을 때 음, a의 이 플러스 i 마이너스 b의 일 마이너스 i 마이너스 오 얘를 제곱했더니 뭐가 되더라? 마이너스 사더라. 전개하는 순간 나는 어디로 가야 되는가? 내 인생은 도대체 어디로 흘러가는가? 라고 가겠지요. 그죠? 복소수를 제곱했을 때 실수라는 건 이 안이 뭐가 돼야 됩니까? 순허수가 돼야 됩니다. 맞습니까? 오케이. 자, 그러면 순허수가 되기 위해서 복소수는 항상 실수부는 실수부끼리, 허수부는 허수부끼리 나열을 하죠. 전개하겠습니다. 시작. 자, 이에이, 이에이 더하기 에이아이 마이너스 b 플러스 비아이 마이너스 오입니다. 자, 실수부는 실수부끼리, 허수부는 허수부끼리 나열하겠습니다. 실수부는 이에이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오가 될 것이고 허수부는 a 플러스 b가 되겠습니다. 얘가 순허수가 된다는 건 얘가 뭐라는 소리예요? 영이라는 소리죠. 그래? 그럼 b가 뭐가 되는 거야? b가? b가 이에이 마이너스 오라는 소리지. 맞아? 오케이. 그럼 얘가 이제 날라갔어. 그 다음에 이제 집어넣었어. 그 허순허수가 뭐야? 순허수가 뭐야? 여기다 이에이 마이너스 집어넣었더니 삼 에이 마이너스 오에 오케이 i 이 복소수를, 이 순허수를 제곱했더니 뭐가 됐다는 소리입니까? 마이너스가 됐다는 소리죠. 그래요? 전개 시작. 제곱했더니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삼 에이 마이너스 오의 전체 제곱이 마이너스 사가 될 것이고 플러스 플러스가 되며 삼 에이 마이너스 오는 뭐가 되는 거야? 플러스 마이너스 이가 되겠습니다. 맞죠? 그럼 나올 수 있는 두 가지죠. 삼 에이 마이너스 오가 뭐일 수도 있습니까? 이일 수도 있고 삼 에이 마이너스 오가 뭐일 수도 있습니까? 마이너스 이일 수도 있죠. 그래서 풀어보면 a가 이게 얼마예요? 삼분의 칠이라는 값이 나오고 이건 a가 얼마지요? 일입니다. 정수를 물어봤으니 얘는 안녕 얘겠죠. 그죠? a가 일일 때, a가 일일 때 b는 얼마죠? b는 마이너스 삼입니다. 그래서 제곱해서 더했더니 답이 얼마예요? 십이겠지요? 이런 건 여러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주 나오는 거죠? 복소수를 제곱하면 뭐가 나온다? 실수가 나온다. 그거는 순허수. 맞죠? 순허수입니다. 이거 기억을 잘 해두시고 자주 나오는 부분이니까. 자, 십구 번! 두 문제 남았네요. 십구 번. 십구 번.
근데 왜 나?
십구 번. 자, 그림과 같이 점 사 콤마 영에서 직선이 어때? y는 x. 야, 니네 이 y는 x라는 직선 잘 알고 있어야 돼. 자주 나와. 알겠어? 미분적분에서도 역함수 할 때도 계속 나옵니다. 역함수라는 게 여러분 y는 x에 대해서 대칭인 게 역함수인데 y는 x라는 그래프에 대해서 여러분 어, 완벽히 알고 있어야 돼. 완벽히. 자, 우선 보죠. 문제를 좀 설명하겠습니다. 얘들아, y는 x라는 직선에서 여기서 쭉 내렸어. B에서 여기서 쭉 내렸어. 그런데 선분 에이비 다시를 두 선분 이거의 길이로 내분하는 점이 k, k래. k, k래. 그러니까 요 길이의 B, 얘들아, 요 길이가 A야. 요 길이가 B야. 잘 봐. 그런데 이 점과 이 점을 몇 대 몇으로 내분하는 점이래? 아, 몇 대 몇으로 내분하는 점? 이게 몇 대 몇이겠어, 그냥? 이게, 이게, 이게 A 대 B란 소리지. A 대 B란 소리지. 그렇죠? 요 점이 뭐가 되는 거야? y는 x 위의 점이니까 k라고 했을 때 k가 된다. k를 구해봐 라고 하는 겁니다. 그죠? 오케이. 자, 우선은 뭐가 필요합니까? A하고 B를 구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지요. 얘 사 콤마 영이고 영 콤마 십이에 직선까지 있으니 당연히 구할 수 있습니다. 그죠? 구하겠습니다. 자, A부터 구하죠. 자, A 어떻게 구하죠? 이 직선이 일반형이 아니니 일반형으로 표현한 다음에 몇 콤마 몇에서 사 콤마 영에서의 거리입니다. 거리를 구해보면 자, 루트 이분의 얼마죠? 절대값에 사. 그러니 아, 이 루트 이구나. 그래서 얘가 뭐더라? 얘가 이 루트 이가 되겠습니다. 맞아요? 그 다음에 B를 구하겠습니다. B. B도 마찬가지로 구하려면 일반형의 공식이 필요하고 영 콤마 십이에서의 거리가 되겠습니다. 그럼 루트 이분의 절대값에 빵 십이니까 얼마야? 육 루트 이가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B가 육 루트 이예요. B가 육 루트 이야. 그러면 얘들아, 이 루트 이 대 육 루트 이야. 그러면 이 루트 이 대 육 루트 이로 내분한다는 거지, 그지? 그러면 이 루트 이 대 육 루트 이로 내분한다는 건 가장 간단한 정수비로 표현하면 일 대 삼으로 내분한다는 점입니다. 맞아요? 오케이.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요, 요 거리를 몇 대 몇으로 내분하는 거냐면 일 대 삼으로 내분하는 점. 맞습니까? 그럼 내분하는 점을 알기 위해서는 뭘 알아야 돼? 이 점과 이 점을 반드시 알아야 되죠. 그죠? 그럼 이 직선을 구하고 이 직선을 구해서 또 연립해서 A를 구하고 이 직선을 구하고 이 직선을 구해서 연립을 구해서 이렇게 해도 되죠. 그죠? 해도 됩니다. 하지만 다른 문제를 풀 수 없겠죠. 어? 자, 이 점과 이 점을 구하지 않고도 이 점을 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지금 주어져 있는 뭡니까? 얘랑 얘를 이었을 때, 얘랑 얘를 이었을 때 그러니까 이런 거죠. <clears throat> 자, 이렇게 직선이 있어. 여기서 수선의 발을 내렸어. 여기서 수선의 발을 내렸어. 여기서 띡 이렇게 걷어. 그러면 이것 대 이거의 비는 이것 대 이거의 비이기도 하지만 이것 대 이거의 비도 되죠. 그러니까 여기 수선의 발을 내렸잖아. 이것 대 이거의 비는 얘들아, 이것 대 이거의 비는 이것 대 이거의 비도 되지만 이것 대 이거의 비도 됩니다. 맞아요? 이해갔죠? 그러니 이것 대 이것도 몇 대 몇이에요? 이것도 이것도 일 대 삼이죠. 그래요? 이해 갔어요? 그림을 보면 이렇게 생긴 거죠? 영 콤마 십이와 몇 콤마 몇을? 사 콤마 영을 몇 대 몇으로 내분하는 점이다? 일 대 삼으로 내분하는 점, 이게 뭐가 되는 거다? 음, K, K가 되는 것이군. 이렇게 풀면 되겠습니다. 이해갔죠? 이렇게 설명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하면 되지? 자, X좌표. 자, 얘 X좌표 사, 영, 십, 영, 십이. 얘를 몇 대 몇으로? 일 대 삼으로, 일 대 삼으로 내분하는 점 구해봐. 사분의 플러스 했으니까 십이, 콤마 사분의 얼마야? 플러스에서 내려왔으니까 십이. 아, 실제로 나옵니까? 삼 콤마 삼이 나오는 게 나오죠. 실제로 K, K가 나오죠. 그죠? K가 얼마야? 삼이 되겠습니다. K가 삼이면 답이 얼마죠? 십팔이 되겠습니다. 정답 십팔이죠. 이렇게요. 알겠죠? 이런 판단들을 여러분들 도형의 방정식은 단계 없어요. 자주 풀어봐야 됩니다. 굉장히 많은 문제들을 풀어봐야 돼요. 답이 없습니다. 제일 어려웠죠? 이십 번이 가장 어려운 문제였습니다. 이십 번이 가장 어려운 문제였는데 대광고인가? 대광고에서 냈어요. 그대로 십이 점짜리로 냈습니다. 십이 점짜리 나왔죠. 올림푸스에서, 올림푸스에서 모의고사 뒤에 있는 부분에 이십 번 문제입니다. 그게 십이 점짜리가 나왔어요. 보죠. 한번 보겠습니다. 보겠습니다.
우리가 이상한 건가?
얘들아, 이렇게 뭔 소리인지 못 알아먹을수록 어떻게 해야 돼? 뭔 소리인지 못 알아먹을수록 도형의 방정식은 그림을 그려야 됩니다. 그림으로 표현을 한번 해보자. <clears throat> 자, 그림으로 표현을 해보면, 자, 사, 사, 삼을 중심으로 하고 반지름 일이래. 여기야. 아, 요즘 이렇게 원이 마음에 안 들지? <clears throat> 자, 사, 삼을 중심으로 하고 반지름이 일이래. 요 안에, 요 안에 만족하는 거예요. 요 안에 뭐가 들어가는 거냐면, 얘들아, 요 점이 다 들어간대. 요거, 요거 다 들어간대. 요게, 요게, 요게 다 들어간대. 됐어요? 그런데 P는, P는, 피엑스, 얘는, 얘는, 얘는 얘 값이 최소인 점이래. 얘는 뭔데? 얘의 값을 K라고 했을 때, 얘들아, 얘의 값을 K라고 했을 때는 뭐야? 영 콤마 영을 중심으로 하고 반지름이 K인 원이죠. 그죠? 그래요? 그럼 얘가 최소래. 그리고 엑스 원과 와이 원은 여기 안에 있대. 여기에 있대. 그럼 어디에 있을 때겠어? 당연히 여기에 접할 때겠죠. 이렇게. 여기 접할 때. 이게 바로, 이게 바로 가장 최소일 때의 P점이죠. 그래 안 그래요? 그 그림을 이해 가셔야 됩니다. 그 이해 가셔야 돼요. P는 무조건 여기 있습니다. P는 무조건 여기 있어요. 그 다음에 이게 뭐야 이거? Q의 R'은 뭐야? 이거는 뭐야? 이거에 대해서 원점 대칭이지, 그지? 원점 대칭인데 이게 뜻하는 게 뭐지? 이게 뜻하는 게 P, P와 R'
B랑 사이의 거리.
여기와 여기와의 거리죠. 그래 안 그래요? 그러니 이 점에서 거리입니다. 얘랑 얘랑 대칭 이동시켰을 때 거리가 최대가 된다. 맞아? 그럼 최대가 되려면 어디 있어야 되겠어? 얘는 얘는 여기 내부에 어딘가에 다 있을 수 있어. 그래 안 그래? 그럼 어디 있을 때가 가장 거리가 멀겠어? 여기 있을 때 가장 거리가 멀죠? 여기 있을 때가 뭐가 되는 거야? R에 엑스 쓰리, 와이의 쓰리가 되는 거지. 그래 안 그래? 그래. 여기서부터 이 거리. 이거에 대해서 반대편에 있을 때, 완전 반대편에 있을 때. 얘에 대해서 원점 대칭하면 여기 엑스 쓰리, 와이 쓰리 마이너스 했을 때 얘가 R prime입니다. 됐어요? 오케이. 그러니 여기서 여기까지의 거리가 최대가 된다가 아니고 우리가 원하는 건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가 최대니까 여기서 여기서 거리가 가장 멀 때의 대칭시켰을 때가 이 거리가 가장 최대겠지요. 네, 피 원, P와 R prime. 그죠? 오케이. 그래서 그림을 이렇게 표현한 거야. 그래서 뭘 물어보는 거야? 삼각형 피큐 R prime의 넓이를 물어보는 거예요. 피큐 R prime. 자, R prime 나왔습니다. P 어디 있어? 여기 있어. 잘 봐, 그러면. 여기죠, 그죠? 얘는 정해져 있는 거야. 얘들아, 얘는 정해져 있는 거야. 얘는 정해져 있는 거야. 알겠지? 뭐가 움직여, 이제? 뭐가 움직여? Q가 움직이는 겁니다. 알겠죠? 이 Q가 이 안에서 막 움직인단 말이야. 됐어? 그 삼각형의 넓이가 최대가 될 때는 당연히 어디 있을 때겠어? 어디 있을 때겠어? P가 막 움직일 거야. 어디 있을 때? 가장 위에 있을 때겠죠? 가장 위에 있을 때 요 삼각형의 넓이가 바로 최대가 될 때는 거야. 그래, 안 그래? 이렇게 갈 거 아니야? 이렇게 갈 거야? 계속 갈 거 아니야? 넓이가 당연히 최대가 될 때죠. 이해 갔어? 높이가 최대가 될 때. 그러니까 높이가 이게 얼마야? 이 넓이가 일이죠. 됐냐? 그럼 뭐만 구하면 되지? 뭐만 구하면 돼? 이 밑변만 구하면 되죠. 이 밑변은 어떻게 구할 거냐라는 거야. 이 밑변은.
쌤
음?
이 밑변은? 이 밑변은 어떻게 구할 거예요? 여기가 몇 콤마 몇이야? 사 콤마 삼이야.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의 거리는 얼마야? 이 중심 영 콤마 영에서 이 거리까지는 요 거리는 얼마야? 얼마야?
중심가 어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얼마야? 오죠? 됐어 안 됐어? 그죠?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는 얼마야? 사지. 반지름 일이니까. 그지? 그래 안 그래? 오케이. 사에다가 요 거리는 뭐랑, 요 거리는 뭐랑 똑같아? 요 거리는 뭐랑 똑같아? 요 거리랑 똑같지? 오케이. 오에다가 뭘 더한 거야? 일 더한 거야. 얼마야? 육이죠. 그러니까 이 밑변의 길이는 뭐가 되는 거야? 밑변의 길이는 뭐가 되는 거야? 십이 되겠습니다. 아, 밑변이 십이고 높이가 일이고 맞습니까? 그래 안 그래? 오케이. 곱하기 이분의 일 답이 얼마예요? 오가 되겠습니다. 되죠. 이건 그림으로 이해를 하셔야 돼요. 절대 식으로 풀 수 없습니다. 알겠죠? 절대 식으로 풀 수 없어요. 이거는. 굉장히 좋은 문제예요. 굉장히 좋은 문제. 이런 문제들을 좀 많이 풀어봐야 돼요. 방학 때 수투에 관련돼서 이런 문제들을 좀 많이 하겠습니다. 개념, 개념 플러스 여러분 심화를 이런 문제들을 좀 많이 할 거예요. 그리고 모의고사는 정규 수업 시간 외에 볼 겁니다. 제가 지금 데리고 있는 모든 반들의 모의고사는 매주마다 실시를 해서 그거를 성적화시켜서 데이터베이스 시킬 겁니다. 그거 알고 계시고.